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우스컨설팅입니다. 저는 지금 김포 한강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전원주택을 분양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보이는 건물 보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저 집이 되겠습니다. 전부 20세대 정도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뒤에 보이는 건물은 대지가 53평, 그리고 사용하시는 건물의 총 면적은 약 78평 정도 되는 건물이에요. 그리고 어르신을 모시고 계시는 가정에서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에 방이 하나 있고요. 2층에 방이 3개, 그리고 3층에 다락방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목조로 지어졌고요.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상하수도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고요. 지하철은 성인 걸음으로 한 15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그리고 오늘 이 현장은 단독주택 단지여서 이게 주변의 환경이 좀 쾌적합니다. 소음도 많이 없고요. 아이들 소리는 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근처에 이렇게 한강공원도 있고 그래서 산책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건물 외부를 한번 둘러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의 그 뒤쪽입니다. 이쪽에 한 집이고요. 이쪽에 한 집이에요. 이 아래쪽에 작은 정원도 있네요. 대지 경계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대지 경계 보시면 되고요. 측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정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앞쪽이 입구가 되겠습니다. 저쪽 집은 저쪽 입구 사용하시고 이쪽 세대는 이쪽 입구를 사용하시는 거죠. 주차는 앞쪽에 이렇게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앞에 정원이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꽃 같은 거 울타리 해놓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전실이에요. 신발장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전실이 엄청나게 크고요. 이게 신발장이 몇 칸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7칸입니다. 7칸. 엄청 크네요. 이 세대 안으로 들어가시기 이전에요. 이 왼쪽에 보시면 이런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창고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겠네요. 이 정도가 되는 공간이고요. 번호키, 게이트맨 번호키로 잘 되어 있습니다. 도어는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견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 신발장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신 거울이 여기 이렇게 두 칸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전신 거울이 없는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런 모양이에요. 한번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비슷한 구조로 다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전부 한샘 제품으로 다 시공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세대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쪽 제가 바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약간 꺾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안쪽까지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넓네요. 중문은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3연동 중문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요. 브론즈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문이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문을 딱 닫으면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예요. 이 안에 이게 복강이라는 구조물이 있고요. 양옆으로 모헤어가 달려 있어서 중문을 닫으시면 홈 안으로 쏙 들어가면서 모헤어가 양쪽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방풍, 소음, 그리고 흔들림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이제 거실이 있고요. 바로 정면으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저 안쪽으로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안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주방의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아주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한샘 주방으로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와인걸이도 있네요. 후드도 아주 좋은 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쓰시는 공간도 이쪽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밑에 쪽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렇게 무릎이 들어가고요. 이쪽도 들어가고 이쪽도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방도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앞에 싱크볼도 굉장히 큰 게 잘 들어가 있고 앞쪽에 이런 환기창도 되어 있죠. 지인창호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다 10년간 AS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광파 오븐레인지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 요거는 뭘까요? 이게 식기 세척기네요. 이것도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 잠깐 보셨던 외부 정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나중에 저쪽에 그냥 울타리 하나 낮은 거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있는 다용도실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조그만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뭐 작은 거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다 세탁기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 놓고 쓸 곳이 위에도 있는데 여기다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를 혹시라도 3개를 쓰신다 그러시면 냉장고 하나는 여기다 또 추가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는 전부 다 한솔도어로 되어 있고요. 워터큐브 유리가 들어가 있네요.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 주방에서 통하는 문도 삼연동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워터큐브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에 있는 게스트 화장실, 앞쪽이 이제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세면대를 이렇게 밖으로 빼놨는데요. 세면대가 이제 카운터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외부에 또 타일도 완전히 블링 블링한 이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대부분 보면 게스트 화장실에 샤워기는 없는 경우도 좀 많아요. 근데 여기는 샤워기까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고요. 수납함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네요. 양쪽으로 열리는 이런 문이겠죠? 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저 안쪽에 코너 선반도 달려 있고요. 그러면은 계단 아래 공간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 아래 공간은 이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계절 지나서 안 쓰시는 이런 물건 같은 거 넣어놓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작지는 않습니다. 안으로 한번 이렇게 꺾어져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바닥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전부 1층 바닥은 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줄눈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 계단 밑에 창고 하나 보셨으니까요. 1층에 있는 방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뒤돌아서면 있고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다 그러시면은요, 부모님 여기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이쪽에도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마다 이게 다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전부 이렇게 다 시스템 창, 프로젝트 창 같은 거는 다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 이제 이런 창들은 전부 이렇게 잠겼죠? 안 열립니다. 전부 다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견고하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것 같아요. 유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22mm 3중이죠. 페어 유리 들어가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창호는 전부 다 LG에서 10년간 AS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고의적인 파손은 안 됩니다. 그리고 방마다 온도 조절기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또 굉장히 커요. 자, 이제 바닥부터 한번 쭉 올려면서 보여드릴게요. 어우, 큽니다. 거실이 굉장히 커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저 창호는 LG 지인 창호가 사용이 되었고요. 3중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페어 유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쪽 면에는 이렇게 장식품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되어 있고요. 소파는 저쪽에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소파가 큰 것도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자리도 보여드릴게요. 아트 월 이쪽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도 보시면은 타일 사이사이에 줄눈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2층으로 올라와 볼게요. 2층에 올라가는 이런 중간에도 이런 시스템 창이 달려 있어요. 이 시스템 창도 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스윙으로도 열리고요. 이렇게 틸팅도 되는 이런 제품이에요. 굉장히 견고하게 잘 닫힙니다. 그리고 계단이 나왔으니까 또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자, 제가 발이 280이고요. 자, 이 정도 크기가 되고 높이가 높지 않아요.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2층에 올라오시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왼쪽부터 이렇게 방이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안쪽에 있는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방 쓰시는 공간도 넓습니다. 좋으네요. 시스템 에어컨 물론 들어있고요. 그리고 모든 조명은 전부 다 바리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이쪽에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들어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침대 하나하고 협탁 하나 놓고 사용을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는 안방이에요. 그리고 안방 옆에는요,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대 놓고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수납함이 이쪽에도 있죠. 네, 수납함이 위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런 거울도 뒤쪽은 이렇게 수납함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닫으면 이렇게 거울이 되겠죠. 아래쪽은 이렇게 서랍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를 돌으시면 이제 부부욕실이 나와요. 부부욕실도 좋습니다. 이 정도면 작은 부부욕실 아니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크기도 아주 좋고요. 여기도 저렇게 시스템 창으로 환기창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도 이렇게 도어가 달려 있는 샤워 부스예요. 그래서 밖으로 물튀김 많이 방지되고요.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저 뒤쪽으로도 코너 선반도 되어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욕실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되어 있고요. 거울도 동그랗게 예쁜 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런 수납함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죠. 이 정도가 되는 안방 욕실이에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보셨으니까 또 다른 공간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2층에서 사용하는 다용도실인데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여기 세탁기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환기창도 저기 잘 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선반 쓰시라고 이런 아이디어도 내가지고 만들어 놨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도 수도는 나와 있고, 여기는 2층에서 사용하는 보일러 배관, 밖에서 잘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하려고 이렇게 수납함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벽이 아주 괜찮습니다. 이 마감되어 있는 벽이 멀바우 원목인데 굉장히 선명한 색상의 멀바우 원목 칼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 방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은 아래층에서 보셨던 방하고 비슷비슷해요. 자, 이 정도 크기가 되는 방이고요. 이 방에도 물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바리솔 조명 되어 있고요. 저렇게 시스템 창호 잘 되어 있습니다. 3중이에요. 로이 유리가 들어간. 그리고 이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분은 혼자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도 조절기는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다른 방 하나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채광을 위해서 이렇게 좀 픽스창을 또 길게 내놨네요. 자, 이쪽 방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이 좀 크네요. 이 방도 이 정도의 크기예요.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고요. 바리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창문을 큰 통창 이런 걸 쓴 게 아니라 저렇게 길쭉한 이런 창을 썼습니다. 아래는 개폐가 안 되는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은 스윙 도어 그리고 틸팅이 되는 이런 창문으로 시공이 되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틸팅이 되는 이런 창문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옆에 이런 좀 작은 외부 베란다가 있네요. 자, 이 정도 크기예요. 뭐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여기서 담배 피우셔도 될 것 같고요. 뭐 티테이블 하나 놔두고 식사하시고 차 한잔 하시고 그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전부 지인 제품이 다 사용이 되었네요. 유리도 좋은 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에도요, 저 앞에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가구류는 전부 다 한샘 제품이 시공이 되었어요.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시는 다용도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창고로 쓰셔도 되고 뭐 알파룸, 팬트리룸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볕이 잘 들어오네요. 저렇게 환기를 위해서 또 창도 잘 나 있고요. 그리고 이 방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을 좀 많이 절약하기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하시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욕실이 좋습니다. 욕조도 달려 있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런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3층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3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나무 향이 엄청 많이 납니다. 역시 편백나무는 이 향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올라오니까요, 정면은 전부 다 이렇게 적색에 이렇게 파벽돌로 다 마감을 해놨습니다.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제 방으로 쓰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예요. 저 안쪽에 선반도 이미 다 만들어져 있네요. 작지 않습니다. 저쪽도 선반이 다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채광을 위해서 천정에도 이렇게 창문이 나 있어요. 지금 이 천정에 나 있는 창문도 개폐는 가능합니다. 개폐는 가능한데요. 이런 창문은 될 수 있으면은 안 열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을 위해서. 아무리 잘 만들어도 오래 쓰다 보면 헐거워지기 때문에 그냥 고정해 놓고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그 외부에 작은 베란다 하나 있고요. 환기를 위해서 저쪽에 프로젝트 창도 하나 나 있네요. 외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밖에 있는 베란다는 크지는 않습니다. 요 정도 크기가 되는 베란다예요. 네, 크지는 않죠? 요 정도만 돼서 여기도 물론 이제 뭐 담배 피신다 그러면 흡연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빨래 같은 거 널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도도 하나 나와 있네요. 일단 도어하고 창호가 좋은 것들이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공간을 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제가 볼 땐 좋은 것 같은데요. 저쪽을 이용을 해서 문을 달아서 사용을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가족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크기가 굉장히 커요. 3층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고요. 아, 괜찮네요. 선반도 이미 이렇게 다 만들어 놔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수납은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세면할 수 있는 세면대를 올려놓을 건데 아직 올려놓지는 않았고요. 이쪽에도 창이 이렇게 나 있네요. 이쪽은 열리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픽스 창입니다. 그리고 복층 이런 단독주택은 또 이런 거 좋죠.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외부 베란다 좋습니다. 여기서 고기 구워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저기 보시죠? 수도도 나와 있고요. 전기도 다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는 썬룸이나 이런 거 시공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제가 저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는 참 좋으네요. 멀리까지 잘 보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독주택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영상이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